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화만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십칠 일차 영적 크루즈 여행입니다. 이제 사 일밖에 남지 않았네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영적인 정말 힘과 능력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복잡한 영에 사로잡힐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전도서 일 장 십팔 절은요, 솔로몬의 얘기인데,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 지혜가 많음이 오히려 자기에게 모순을 발견하게 되고 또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와 지식을 많이 쌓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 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눕니다. 끊임없이 생각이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일할 때 그랬습니다. 잠을 잘 자기 전까지, 잠들기 전까지 그 다음날 해야 될 일을 막 생각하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그런 부분이 없잖아 조금은 있는데요. 이들은 항상 생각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나 결정하는데도 수많은 시간을 합니다. 수많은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서도 수없이 생각합니다. 실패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앞으로 닥칠 불행에 대해서도, 또 충분히 여러 가지를 대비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너무 과하게 그런다는 것이죠. 남들이 생각하지도 않은 것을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예상합니다. 이들은 밤에도 이렇게 쉬지 않고 떠오르는 생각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습니다. 반쯤은 잠을 자면서도 머릿속에 계속 머리가 움직입니다. 두뇌가 돌아가는 것이죠. 중간에 잠이 깨어나면 그동안 머리가 계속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밤이 되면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이 머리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있었던 일을 생각하고 자신이 했던 말, 상대방이 했던 말, 또 나에게 어떤 의미 있는지 분석하고 따지고 그럽니다. 대, 되씹는 거죠. 어떤 사람이 그렇게 무엇을 물어보면 이들은 금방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느껴, 느낄 것이며, 저렇게 대답하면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까 등등의 생각하게 됩니다. 이들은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처럼 단순하지 않고 복잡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아주 간단한 것을 복잡하게 고민하면서도 자신이 아주 깊은 생각이, 깊은 생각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들이 내심 별로 생각이 없는 단순한 사람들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살면 사람이 피곤하고 지칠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본인이 이렇게 생각이 많은 사람이 많은 자신이 힘들죠. 자기 스스로가 힘듭니다. 그들은 생각을 멈추게 하려고 애를 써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두뇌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계속 달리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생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밤에도 낮에도 그들의 두뇌가 쉬지 않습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그랬습니다. 그들은 밤낮 수많은 고뇌와 생각에 잠기어 버립니다. 이들은 정말 고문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은요, 실, 실천력이나 행동력이 부족합니다. 행동 에너지가 부족하다니까 생각이 많은 것이며, 또한 생각이 그처럼 많다 보니 행동을 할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생각과 해야 될 일을요, 다 못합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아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요, 지성인들 가운데서 이러한 가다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 생각들 중에는 대부분이 별로 할 필요가 없는, 쓸데없는 그런 생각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요, 생각에 묶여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생각이 그들을 사로잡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생각을 다스리지 못하고 생각이 그를 다스립니다. 그러한 생각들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모든 생각은 영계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더 많은 지식을 쌓으려고 하고, 더 많은 어, 어, 커리어를 세우려고 하고, 더 많은 음, 뭡니까? 뭐 학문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걸 끝나고 끝내지 못하죠. 계속 이거 하고 또 그 다음 과목하고. 근데 그런 많은 지식이 그를 엄청나게 예, 뭔가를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좀 자유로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처럼 많은 생각들, 잡다한 생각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생각들인 생각들은요, 악령들에게부터 오는 겁니다. 이들은요, 잠을 못 잘 때도 있어요. 잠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영의 힘이, 이 영의 영적인 것들이요, 아주 힘듭니다. 이 악한 영들이 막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게 만들어서 결국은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사람을 미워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또 피해의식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생각들을 대적해야 됩니다. 생각이 차리지 않고 정신을 차리지 않고 있으면 이러한 일들은요, 어느 사이에 나를 지배하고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멈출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하며 이러한 떠오른 생각을 대적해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생각은 일어나는 악령, 이 생각을 일으키는 악령들은 떠나가라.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명상이나 묵상에 대한 책을 보면요, 잡념을 제거하는 문제에 대한 많은 언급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침묵기도를 시도하다가 이 잡념으로 인해서 방해를 받고 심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는 잡념을 없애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잡념을 제거하는 것은요, 그러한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이와 같이 많은 지식을 쌓는 것, 많은 지혜를 가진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이치를 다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저보고요, 로또를 어, 챗지피티에 넣어가지고 맞춰보라 그러는데 미래를 맞출 수가 없는 겁니다. 예상을 할 수 있지만 절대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맞을 리가 없습니다. 이런 것은요, 일어나지가 않을 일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런 잘못된 생각들, 꼬리에 꼬리를 물고 넘어가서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이런 것들은 내 안에서 제거해야 됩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여러분이 생각하는 믿음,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것입니다. 살아가는 삶은요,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것입니다. 진리도 단순합니다. 그것은 명쾌하고 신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복잡한 것은 오히려 어, 좋지 않습니다. 제가 과거에 감사를 많이 다녔는데 회계가 복잡하고 어렵고 이해가 가지 않는다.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말도 어렵고 복잡하게 사기꾼이 많습니다. 명확해야 됩니다. 진리가 명확하듯이 세상의 많은 것들도 그것이 단계가 복잡하다 할지라도 쉽게 설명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점점점 복잡하면요, 우리의 생각을 못 따라오게 해서 자기가 필요한 것을 끄집어내서 가져가는 것입니다. 복잡한 영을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복잡한 생각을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잠을 이룰 수 없고 끊임없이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영을 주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고 꾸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잡한 생각과 끊임없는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도와주시고 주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 이런 것들에 얽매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잡한 기도드립니다. 복잡한 생각과 끊임없는 두려움, 특별히 미래에 대한 두려움들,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들 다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것에서부터 해방되게 도와주시고, 세상에 지혜와 지식이 많이 쌓인 것이 좋기는 하지만 그것이 모든 것을 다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게 도와주시고, 알면 알수록 더 많은 모순과 더 많은 우리에게 복잡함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이제 이와 같은 복잡한 것들에 휩싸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전신갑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정말 영적 싸움에 나가는 그러한 장소와 같이 나가게 도와주시고, 의의 흉배를 붙이게 도와주셔서 의롭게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을 향한 열정과 복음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그 많은 미혹과 유혹과 도전과 음모와 이와 같은 공격을 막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의 투구를 쓰시고 쓰게 하셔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주님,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명령할 때 하나님 영광 드러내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우리를 복잡하게 하는, 어렵게 하는, 불안하게 하는 악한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사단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주님으로부터 끊으려는 이단의 영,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자들의 말이 진리가 아닌 것이 음, 진리처럼 들리고 진리가 진리가 아닌 것처럼 들리게 하는 속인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모든 질병은 귀신과 이렇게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오는 모든 두려움, 아픔, 괴로움, 우울증, 조울은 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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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함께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이사명 청년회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다스림 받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기도하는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